지금이야말로 가장 매수하기 좋은 적기라고 증권사마다 얘기하고 있어. 증권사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식을 모르는 사람끼리 모여서 주식 이야기하는 방송. 자, 진행자 유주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날씨가 추워요. 아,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추우면 뭐가 생각나니? 아, 호빵? 아유, 호빵 생각나신 분들은 그냥 평생 가난하게 살겠네. 예. 자, 추우면 뭐가 생각납니까? 돈, 돈. 자, 주식쟁이들은 돈밖에 없어요. 그냥 주식, 뭐 경제, 정치, 뭐 사회 다 뭐 돈과 주식과 연결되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진정한 주식쟁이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무슨 일이 있는가, 정치적으로 무슨 일이 있는가, 아, 이 종목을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가, 이렇게 연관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진정한 주식쟁이가 될 수 있고 주식으로 또 우연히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거 잊지 말고 꼭 하세요. 굉장히 중요한 조언입니다. 이거는 돈 천만 원짜리 조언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새겨 드시, 들으시고, 자, 잘 알아들으신 분들은 제 계좌로 만 원씩 입금하시기 바랍니다. 수, 수업료예요. 자, 오늘, <laughs> 자, 오늘 뭐 종합증시 잠깐 좀 볼까요? 어, 오늘 떨어졌네. 아, 오늘 좀 조정 나왔다. 그래도 이 정도 좀 바닥 찍고, 에, 그래도 이 정도 좀 바닥을 좀 찍고, 여기 바닥 찍고 올라갔으니까 이천구백 원 이제 안 깨진다. 이천구백 원 올해 내로 안 깨진다. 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증시도 지금 현재 실적이 잘 나와. 오, 지금 미국 증시도 무너지나 싶었는데 기업들 실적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증시 무너질 일은 없을 것 같고, 터무니없이 무너질 일은 없-, 없을 것 같고, 우리나라 증시도 덩달아 <clears throat> 무너질 일은 없겠죠. 그렇게 된다면 이천구백 원 이전 바닥, 아, 진짜 올해 내로 진짜 바닥이라 보시면 되겠고, 자, 근데 이제 올라가는 게 어디로 올라가느냐, 요게 문제인데, 일단 우리나라 증시가 일단 미국 증시하고는 같이 연동되지 않기 때문에, 연동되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는데, 우리나라 증시도 결국은 실적이 나오는, 아, 종목들 위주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잘 올라간 종목들 조정이 좀 많이 나와줬어요. 근데 오늘 그걸 일단 살펴보고 오늘 어떤 뉴스가 있는지 볼까요? 자, 네이버, 이야, 삼 분기, 삼 분기 실적 사상 최대! 사상 최대 역대급 실적을 낸 것이 바로 네이버 실적인데요. 자, 네이버가 지금 삼 분기 실적이 지금 매출이 일조 칠천억, 영업이익이 약 삼, 삼천오백억 정도, 어, 네, 기록했다고 하고 있고요. 요 실적 정도가 전년 동기 대비, 에, 보면, 따져보면 매출은 이십육 퍼센트, 아, 매-, 영업이익은 십구 퍼센트, 전분기 대비로 해도, 하더라도 삼 점 팔 퍼센트, 사 점 이 퍼센트 증가했대요. 그러니까 작년 대비보다 성장을 훨씬 많, 한 이십, 이십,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한 것이고, 전분기 대비로도 지금 한 오 퍼센트, 삼, 삼, 사 퍼센트 정도 성장을 했단 말이에요. 계속 성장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요번에 플랫폼 규제 사업이기 때문에 한번 난리가 났었는데, 여기 이제 다음 분기 이제, 예, 예, 적용이 되겠죠. 다음 분기 이제 매출이 어떻게 나오냐가 중요한데, 다음 분기에도 매출이 사 분기 일, 그리고 내년 일 분기에도 매출이 좋게 나온다. 아, 이거는 지금 상당히 좋은 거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 지금 주가, 급락했던 주가는 과-, 그야말로 다시 볼 수 없는 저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할, 아, 할 수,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게 내 생각만, 아니야, 내 생각이냐? 아, 그거 아니에요. 증권사 전부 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이버 과매도 구간이다. 아, 지금 뭐 거의 투매 구간이다. 지금이야말로 네이버 주식을 쓸어 담아야 될 구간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증권가에서 네이버 주가 과하게 하락한 만큼 지금이 바로 투자 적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지금 뭐 외국인들 구월달 내내 지금 플랫폼 얘기 나와주면서, 에, 네, 구월 내내 외국인 기관들 동반 쌍끌이 매도했죠. 근데 요번에 지금 시월에 들어서 다시 쌍끌이 매수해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 떨어졌고 플랫폼 문제 해결됐으면 이제부터 지금 주가 싸다 아, 보고 지금부터 쓸어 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다, 외국인 기관들 지금 담는 물량은 어떻게 되죠? 에, 단기 단타 물량 아니죠? 에, 장기 투자 물량입니다. 적어도 내년까지 보고 매수하는 물량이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네이버를 지금 매수해서 내년까지 본다 그러면 충분히 수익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의 규제 방향이 플랫폼 기업들의 갑질과 과도한 수수료, 요거 해결하기 위해서 한 거죠. 그러니까 갑질하지 마라, 수수료 너무 받지 마라, 요런 것 때문인 건데, 이것이 네이버의 본질적인 핵심 사업, 광고나 커머스, 이거는 훼손돼, 훼손하는 게 아니다. 수수료나 뭐 갑질 문제 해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네이버의 핵심 사업은 아무 문제 없다. 그, 예, 그래서 지금, 어, 카카오 때려, 때리기, 때리기, 때리기 하면서 네이버 덩달아 떨어진 네이버 지금이야말로 가장 매수하기 좋은 적기라고 증권사마다 얘기하고 있어. 증권사마다. 아, 보통 이렇게 증권사마다 얘기하는 경우는 거의 맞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나중에 보면 거의 주가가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네이버 한번 주가를 잠깐 볼까요? 예, 지금 네이버 오 사십일만 원 이미 올라졌어. 외국인 기관들 쌍끌이 매수해주고 있고 사십팔만 원까지 내-, 에, 찍었다 내려갔는데, 이게 원래 성장하면서 계속 올라가던 기업이죠. 주봉을 볼까요? 예, 계속 계속 올라갔다 조정 나왔다 올라갔다 조정 나왔다 올라갔다 조정 나왔다 다시 올라가고 있네. 야, 그럼 이거 상승 파동으로 보면, 자, 기술적으로 보면 이거 가야 되는 거죠. 이건 가, 가야 되는 겁니다. 쭉쭉 요번에 다시 다시 상승 파동이 나와야 되는 거야. 기술적으로 보면. 그럼 지금 보면 상승 파동 초입에 있는 거죠. 초입. 예, 지금 바닥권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네이버. 근데 그냥 기술적으로 차트만 보고 바닥이라 그러면 안 맞죠. 근데 각 증권사에서 내 플랫폼 규제 문제 없으니까 해결됐으니까 지금이 주가 바닥에 다 이게 나와주고 있으니까 이거는 거의 바닥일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다. 아, 그래서 지금, 지금 네이버를 사놓고, 네이버를 사놓고 아, 내년 상반기까지 올해 적어도 보면, 아, 충분히 수익 나는 구간이 아닌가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이버 저도 좀 사놓을까요? 아, <laughs> 좀 사봐야겠어요. 네이버하고 뭐죠? 또 있죠? 카카오. 카카오 이미 올랐어. 이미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팔천 원, 십삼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도 해결이 된다 그러면 올라가고, 카카오가 골목상권 진출 안 하고, 에, 그야말로 해외 진출, 카-, 네이버처럼 해외 진출을 해서 성, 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얻는다 그러면 이것도 내년에 이 시, 이쯤에 보면 주가가 또 상당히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미 이제 많이 올라갔다가 좀 떨어졌죠. 이미 주봉을 좀 보면 이미 쭉 올라갔다가 조정 나온 거니까 다시 이렇게 좀 돌아갈 것이다. 근데 네이버 카카오는 돌아가는 시간은 좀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네이버 카카오는 좀 수익을 내려면 어, 사 분기 그리고 내년 일, 이 분기 한 그 정도 상반기까지는 보고 그 정도 투자할 생각이다. 아, 그 정도 난 갖고 있을 생각이다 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카오 지금 담아놔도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올라갈 확률 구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아, 이 정도면 구십 퍼센트 된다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또 뉴스가 뭐 있나요? 자, 아, CJ 이엔엠이 지금 에스엠, 에, 에스엠 인수한다고 지금 이십이일 날 계약한다고 지금 얘기가 나와줬네요. 이러면 이십이일 날 한다고요. CJ 이엔엠이 국내 대표 케이팝 기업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를 인수한다라고 나와줬는데, 일단은 뭐 엠오유 체결하고, 아, 뭐 지금 연내, 아, 게-, 아, 거래를 좀 마무리되는 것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수만 대표, 에스엠의 이수만 대표가 지금 지분을 십팔 퍼센트, 십팔 정도 갖고 있죠. 요거를 인수한대요. 씨제이 근데 이엔엠이 좀 비싼 가격에 좀 사주고 있어요, 보통. 그러니까 에스엠 엔터 아, 지분 가격을 백 퍼센트, 어, 가치로 환산했을 경우에 삼 조에서 사 조 정도 평가해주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이 일조 팔천억밖에 안 되는데 두 배로 쳐, 두 배로 쳐준 거죠. 시가총액 두 배로 쳐줘갖고 이수만 대표의 지분을 지금 두 배 가격에 지금 사주고 있다고 하, 사, 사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삼천억, 삼천오백억 정도 되는데 이거를 프리미엄 붙여서, 에, 경영권 프리미엄 붙여줘 갖고 육천억에서 칠천억 정도로 인수한다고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 인수한다 하더라도 이수만 대표가 그대로 경영권 유지하고, 그러니까, 아, 소유권만, 경영권만, 아, 소유권만, 아, 인수만 이게 씨이엔엠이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하고 그대로 하는데, 아, 경영권, 아, 이 회사는, 아, 씨, 씨제이가 갖는다, 이런 식으로 좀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자, 요거 이십이일 날 이르면 계약한다고 했는데 아직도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에스엠 인수 확정 아니다. 지금 얘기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로 지금 논의 중이다. 아, 사업을. 근데 제 생각에는 인수 확정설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인수 확정은 뭐 거의 확실한 것 같고요. 왜냐하면 에스엠 인수할 때가 씨제이밖에 없어요. 이제 카카오하고 씨제이였는데 카카오는 물 건너갔고 씨제이밖에, 씨제이밖에 없는데 제 생각엔 씨제이하고 세부 조율, 세부 조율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인수했을 경우에, 어, 이수만 대표의 거취는 어떻게 할 것이며 아니면 그리고 뭐 씨제이의, 씨제이하고 에스엠하고 사업을 어떻게 합병하고 조율할 것인가, 씨제이의 음악 부분을 에스엠에 넘길 것인가, 아니면 에스엠이 씨제이의 음악 부분에 들어갈 것인가, 뭐 요렇게 그런 걸 좀 세부적인 좀 조율을 하고 있어서 아, 인수 확정 얘기 아니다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인수 확정은 일단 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예, 뭐 한, 인수한다 하시면 보면 될 것 같고, 에스엠 주가는 잠깐 볼까요? 예. 예, 잠시만요. 에스엠. 자, 오늘 떨어졌어요. 자, 인수확정 얘기 나와줘서 좀 올라갈 줄 알았는데 떨어졌어요. 근데 자, 이거 저번에 문의하신 분도 계시는데, 자, 지금은 인수확정 된다 하더라도 사실 주가가 어디로 움직일지 몰라요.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왜냐? 자, 주가가 이미, 자, 여기 여기서부터 올라서 여기서부터 이만 팔천 원부터 이미 여기 팔만 이천 원까지 이게 얼마나 오른 겁니까? 인수확정 얘기나 인수 얘기가 나와주면서 주가가 이미 자, 이만 팔천 원, 삼만 원대에서 팔만 원까지 주당 오만 원이 올랐습니다. 백 퍼센트 거의 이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미 아, 끝난 게 아니냐, 아, 이 재료값은 끝난 게 아니냐 지금 보고 있지만, 그러나 지금 먹을 종목이 없기 때문에, 어, 좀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고, 인수 확장이 되면서 기관 외국인들도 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보통 이게 재료가 노출되면 이렇게 주가가 급락을 하죠. 주가가 급락을 하는데, 아, 급, 급등했다가 급락을 하는데, 자, 요거는 급락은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추가적으로 얼마나 올라치고 올라갈지는 예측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장중 단타가 좋지 않을까 좀 생각되고 있어요. 그래서 인수 확정 얘기 나와주면 오늘 떨어졌는데 인수확정 얘기가 나오면 다시 좀 올라갈 것 같긴 해요. 그래서 팔만 원대에서 계속 유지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팔만 원에서 받고 구만 원, 십만 원 갈 수는 있다. 근데 그거 시간은, 아, 단기적으로 치고 올라갈지 어떨지는 좀, 아, 잘 모르겠어요. 요거는 조금, 예, 상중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에, 저점 대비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상황을 보면서 대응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 근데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콘텐츠나 지금 엔터 관련 종목들이 어, 지금 대세요, 대세. 너무 잘 가고 있어, 지금. 예, 지금, 그리고 내년까지고 내후년까지도 엔터나 콘텐츠 관련 종목들은 계속 시세를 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무너지진 않을 것이다. 무너지면 이건 뭐, 이건 베팅해야 되는 거야. 이건, 이건 뭐 사야 되는 겁니다. 에스엠. 혹시 얘가 만약에 이건 뭐 터무니없이 뭐 육만 원까지 떨어진다. 이런 건 사야 되는 겁니다. 이건. 예, 사야 되는 건데, 그렇게 될 염-, 일은 없을 것 같다. 지금 제이와이피라든가 에스엠, 아니, 와이지, 너 주가 너무 잘 가고 있죠. 엔터가 지금 대세, 대세예요. 지금 대세기 때문에, 아, 지금 저, 어, 무너질 염려, 염려는 없으니까 오히려 좀 떨어지면, 떨어지면 오히려 저가 매수를 좀 가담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에스엠. 자, 오늘 지아이텍이라는 종목이 상장을 했는데요. 아, 따상 같습니다. 따상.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에요. 그래서 따상 같습니다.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니까 따상 같고, 자, 아까 그 돈된 주식에서 말씀드렸는데, 에, 엔테, 엔텍, 엔텍 종목 있죠? 그것도 이차전지 전해질 관련 종목인데, 그것도 청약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청약 받아보세요. 요, 그것도 아마 따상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적어도 공, 아, 공모가 대비, 아, 청약 대비, 청약, 아, 공모가 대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올라가지 않을까, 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도 한번 청약 받아보시고요. 자, 오늘 보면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 오늘 떨어졌죠? 솔루스 첨단 소재 오늘 오 점 팔 퍼센트 떨어졌고, 에코프로비엠 팔 퍼센트 떨어졌더라고요. 에코프로비엠 같은 거 오늘 기관, 아, 외국인들이 어, 오늘 무섭게 팔더라고요. 에코프로비엠. 자, 이거 잘 가던 종목인데 조정 나왔죠. 이거는 이제 저가 매수, 이거 끝난 게 아니에요. 저가 매수 기회 잡아야 됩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 에코프로비엠. 이거는 이차전지는 언제까지 간다? 내년 내후년까지 간다. 그래서 지금 조정 나올 때마다 담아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좀 더 조정 나오면 좋은 매수 기회라 좀 보시고, 에코프로비엠, 어, 솔루스 첨단 소재 이런 종목들 오늘 그러니까 자, 앞으로 성장이 계속 남은 종목인데, 어, 단기적으로 지금 시세 차익 얻고 나가는, 나가서 조정 나오는 기업들, 그런 종목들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 에, 요거, 어, 어, 내일 하고 내일 모레 좀 조정 나와주면, 어, 한번 올라줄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단타도 괜찮고 또 장기적으로 저점 매수 기회도 될 수, 될 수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노려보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관심 있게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마치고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